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저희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오늘 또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를 예배자로 불러주셨사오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감동과 기쁨이 우리 속에 있게 하여 주옵시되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우리 속에 자리 잡게 하여 주시고 소망이 있어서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또 우리가 예배가 진행됨에 따라 말씀 앞에 예배 앞에서 우리 죄악과 허물들이 드러나, 드러나면 아버지 하나님 통회하고 자복하고 새로운 결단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들이 날마다 다짐하면서도 금방 차가워지고 냉랭해지는 악습이 우리 속에 있사온즉 이 한 시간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흔들림 없는 우리의 승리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가식 속에 변화가 없었던 자신들을 주말마다 돌아보며 자신을 있어서 십자가 밑에 내려놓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여 우리들이 날마다 주님의 뜻에 부합되게 지어감으로 우리가 하나님 믿음의 반열에서 낙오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번 달은 하나님 우리가 가정의 달로 지키고 나가온즉 우리 가정마다 주님께서 자정하여 주시어서 우리 가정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축복된 가정이 되어 주님이 원하시는 길목에서 크게 쓰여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본 우리 교회에서 또한 이렇게 목요일마다 전도를 하고 큐티를 합니다. 하나님 좋은 결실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부흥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교회가 강건한 교회로 나가는데 발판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기에 참여하는 자들 하나님 가르치는 하나님 목사님 하나님 더욱더 영역을 주시고 흔들림 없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권속들 나오지 못한 자들 있사온즉 하나님 그 아픈 곳에 위로해 주시고 손잡아 주시고 하나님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오늘 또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 하나님 모든 것 내려놓고 말씀을 듣고자 하온즉 우리 하나님 심령이 비어지게 하여 주시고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성령께서 저희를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심령에 잘 박인 못처럼 각인되어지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순서가 주께 하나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영광만 이곳에 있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